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머리 피부가 자주 뜨겁고 화끈거리시나요? 머리를 감아도 시원하지 않고 바람을 쐬어도 계속 열이 나는 것 같으시죠? 이런 증상이 단순히 더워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덟 가지 주요 원인부터 바로 시원해지는 일 분 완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일. 왜 두피가 뜨겁게 느껴질까요? 우리 머리 피부에는 혈관이 아주 촘촘하게 지나가고 있어요. 머리카락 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래서 몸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생기면 머리 피부가 가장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피의 흐름이 바뀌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신경이 예민해지거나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면 바로 머리가 뜨거워지는 거예요. 이. 두피가 뜨거워지는 여덟 가지 원인. 첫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와 신경 문제예요. 걱정이 많으시거나 마음이 불안하시면 우리 몸에 긴장하는 신경이 활발해져요. 그러면 머리로 가는 피가 갑자기 많아지면서 열이 나게 됩니다. 특히 갑작스럽게 일이 많아지거나 감정이 많이 힘들 때 더 심해지죠. 두 번째는 머리로 가는 피의 흐름이 나빠졌을 때예요. 목이나 어깨 근육이 뭉쳐 있으면 뇌와 머리 피부로 가는 피의 흐름이 이상해져요. 요즘 스마트폰을 많이 보시면서 목이 앞으로 나온 자세. 이런 자세가 계속되면 머리가 뜨거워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머리 피부에 염증이 있을 때입니다. 기름기가 많이 나는 피부염이나 건선, 모공에 염증이 생기면 그 부분 온도가 올라가요. 가렵거나 각질이 일거나 빨갛게 되면 피부과에 가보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호르몬 변화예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면 혈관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는 조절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머리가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고혈압이나 혈관이 약해졌을 때예요. 혈압이 높거나 혈관벽이 약해지면 갑자기 피가 많이 몰릴 때 머리열이 심하게 느껴져요. 여섯 번째는 주변 환경 때문이에요. 너무 덥거나 습할 때, 드라이어나 고데기 같은 뜨거운 기계를 많이 쓸 때, 모자를 오래 쓰고 있을 때 열이 머리에 갇혀서 뜨거워져요. 일곱 번째는 영양이 부족하거나 나쁜 음식을 많이 드실 때예요. 비타민 B군이나 좋은 기름이 부족하면 신경과 혈관이 예민해져요. 설탕이나 커피를 너무 많이 드셔도 그래요. 여덟 번째는 머리 피부 보호막이 약해졌을 때입니다.
염색이나 파마를 자주 하시거나 너무 강한 샴푸를 쓰시면 머리 피부를 보호하는 막이 손상돼서 외부 자극에 민감해져요. 삼. 일 분 만에 시원해지는 방법. 이제 바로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딱 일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영 초부터 십오 초까지예요. 양손 끝으로 머리 꼭대기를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세게 하지 마시고 부드럽게 해주시면 돼요. 피의 흐름이 좋아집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십오 초부터 삼십 초까지예요. 목 뒤쪽과 어깨 윗부분을 손바닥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뭉친 근육이 풀리면서 긴장이 완화돼요. 세 번째 단계는 삼십 초부터 사십오 초까지입니다. 귀를 앞뒤로 크게 오 번씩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목 주변의 피와 림프 흐름이 좋아져요. 마지막 단계는 사십오 초부터 육십 초까지예요. 미지근한 물을 손에 묻혀서 머리에 톡톡 발라주세요. 그리고 빗으로 부드럽게 빗어주시면 머리 온도가 서서히 내려갈 거예요. 사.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것들. 평소 생활에서 이런 것들을 지키시면 도움이 됩니다. 먼저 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큰 컵으로 여섯 잔에서 여덟 잔 정도가 좋아요. 커피나 홍차보다는 맹물이나 보리차가 더 좋습니다. 영양 관리도 중요해요. 현미나 통밀, 견과류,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 이런 걸 드시면 좋은 비타민과 기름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돼요. 자세도 신경 쓰셔야 해요. 스마트폰 볼 때 고개를 너무 숙이지 마시고 하루에 몇 번씩은 목을 뒤로 젖혀서 늘려주세요. 머리 감을 때는 뜨거운 물보다 미지근한 물로 감으세요. 드라이어는 머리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떨어뜨려서 써주세요. 마음의 평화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오 분 정도 깊게 숨쉬기 운동을 해보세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보지 마시고 편안하게 쉬세요. 오. 한의학에서 보는 두피열의 네 가지 종류. 우리 전통 한의학에서는 머리열을 네 가지로 나눠서 봐요. 첫 번째는 간에서 오는 열이에요. 화가 많이 나시거나 스트레스가 심할 때 생겨요. 눈이나 얼굴도 함께 뜨거워집니다. 두 번째는 위에서 오는 열이에요. 먹는 것이 불규칙하거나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실 때 생겨요. 여드름이나 기름기가 많이 나는 것도 함께 나타나요. 세 번째는 몸이 약해져서 생기는 열입니다.
나이가 들거나 오래 피곤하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많이 느끼세요. 네 번째는 습담에서 오는 열이에요. 머리에 기름기가 많이 나고 냄새도 나며 가려움증이 심할 때 이런 타입이에요. 육. 도움이 되는 전통차. 몇 가지 전통차를 소개해 드릴게요. 단, 지병이 있으시거나 약을 드시는 분은 먼저 전문가와 상담하고 드세요. 첫 번째는 국화차예요. 눈과 머리 열감을 완화시켜줘요. 카페인도 거의 없어서 안전해요. 두 번째는 연근차입니다. 혈압을 안정시켜주고 머리 모세혈관 순환에 도움이 돼요. 세 번째는 감국과 박하를 섞은 차예요. 상쾌한 느낌을 주는데 몸이 찬 분들은 조심해서 드세요. 네 번째는 대추와 생강차입니다. 몸이 약하시거나 손발이 찬 분들의 머리 피 흐름을 좋게 해줘요. 칠. 바로 병원에 가야 하는 위험한 신호. 이런 증상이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세요. 머리가 뜨거우면서 눈이 흐릿하게 보이거나 말이 잘 안 나오거나 팔다리가 저리면 위험해요. 머리 피부에 심한 아픔이 있거나 고름이 나거나 피딱지가 생기면 바로 가세요. 갑자기 머리가 아프면서 혈압이 백이십에서 백팔십 이상 올라가면 응급실로 가세요. 열감이 계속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각질이 많이 일거나 진물이 나면 피부과에 가보세요. 팔. 칠 일 실천 프로그램. 이제 일주일 동안 실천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날 오늘 알려드린 일 분 마사지를 해보시고 물을 많이 드세요. 둘째 날 커피나 홍차를 절반으로 줄이고 목 스트레칭을 세 번 해보세요. 셋째 날 드라이어 바람을 절반으로 줄여서 써보세요. 넷째 날 국화차 한 잔 드시고 등푸른 생선이나 견과류를 드세요. 다섯째 날 밤늦게 드시는 것과 매운 음식을 피해보세요. 여섯째 날 목과 어깨에 따뜻한 찜질을 십 분 정도 해보세요. 일곱째 날 머리 피부와 전체적인 변화를 확인해 보시고 앞으로도 계속할지 결정해 보세요. 구. 마무리. 머리가 뜨거운 것은 단순히 피부 문제가 아니에요. 피의 흐름, 호르몬, 신경, 생활 습관이 모두 연결되어 있는 우리 몸 전체의 신호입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고 꾸준히 관리하시면 머리 건강뿐만 아니라 뇌와 심장, 혈관 건강까지 지킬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밤에만 심해지는 머리 가려움에 대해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건강하고 시원한 하루 되세요.